안녕하세요. 참재가노인복지센터입니다. 오늘의 인지 프로그램은 유두절을 맞아 콩국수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 칠월 이십일은 이십사 절기 중 하나인 유두절입니다. 어르신들께 유두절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고 그와 관련된 어르신들의 경험담들을 여쭤보며 함께 이야기도 나눠보았습니다. 유두절은 일가 친지들이 맑은 시내나 산간폭포에 가서 머리를 감고 몸을 씻은 뒤 가지고 간 음식을 먹으면서 서늘하게 하루를 지낸다고 합니다. 이것을 유두잔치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 여름에 질병을 물리치고 더위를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날에 먹는 대표적인 음식은 유두면과 밀전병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콩국수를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먼저 나눠드린 도안에 콩국수와 고명을 색칠한다. 다음으로 색칠한 고명들을 잘라 콩국수 위에 올려주며 그릇을 채워준다. 마지막으로 목공용 풀을 이용하여 나무젓가락을 붙인 후 길게 자른 종이를 면처럼 젓가락 위에 붙여주며 먹음직스러운 콩국수를 완성시킨다. 완성하신 작품을 전시하여 서로 칭찬하는 시간도 가져봅니다. 우리 센터는 어르신의 인지 향상을 위해 체계적인 프로그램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센터 이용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문의 전화는 공삼일 칠육팔 육삼육육, 공삼일 칠육팔 육삼육육 번입니다. 감사합니다.